자, 추야우중
추야우중
고운 최치원
고운 최치원
추풍유고음
추풍유고음
새로 소지음
새로소지음
창해상경우
창회상경우
등전만리심.
등전만리심.
예. 추풍유고음. 추풍이란 가을바람이죠. 가을바람이 오직유, 고음, 괴로울 고자죠. 그러니까 괴롭게 시를 읊는데, 외로이 시를 읊는데. 그리고 새로 소지음, 세상에 내 마음을 아는 이 없네. 소가 적을 소자, 세로라는 건 세상에, 길로자잖아. 세상이라는 뜻이에요. 지음이라는 것은 그거죠. 자기를 알아주는 친구를 말하는 거죠. 예. 우리 예전에 배웠죠. 지음. 예. 창의 상경우, 창밖에는 그 비가 내린다는 거예요. 밤중에 부슬부슬. 그리고 등전 말리심, 등불 아래 말리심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고향에 대한 마음을 말하는 거예요. 마음은 고국으로 달리네, 이렇게 해석을 했죠. 말리심이라는 건, 그러니까 이게 최치원이 당나라로 가 있었던 거예요. 옛날에 보면 우리 통일신라가 있었고 그 위에 당나라가 있었거든요. 중국이 이 당시에. 근데 최치원은 당나라에 있는 그 과거의 시험에서 합격을 한 거예요. 지금으로 치면 미국에 가서 에스에이티라고 있어요. 미국에 가면 미국 수학능력 시험이 있어요. 거기서 합격을 한 거죠. 그래서 벼슬살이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약간 고국, 외국에 나가면 좀 외롭잖아요. 그 고향 생각도 나고 그런 거 같다가 이렇게 읊은 건데, 근데 최치원을 그냥 이렇게 그냥 시만 보면 잘 모르잖아요. 근데 역사적인 상황을 알아야 돼요. 이 당시에 신라는 상당히 좀 혼란했어요. 당나라는 엄청 부강했었고, 그러니까 최치원이 그 유학을 간 거죠. 당나라가 그만큼 지금은 한 미국 정도의 그 정도의 세력이었고, 지금 또 중국이 가장 자기가 시대를 거꾸로 올라간다면 당나라 시대가 되고 싶다고 하잖아요. 그만큼 당나라는 대단한 나라였는데 거기서 교수를 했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잖아요. 최치원은 이 당시 고국 신라는 진성여왕이라고 여자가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어요. 여자 여왕이. 근데 이 여왕이 약간 좀 정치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정치를 못한 수준이 아니라 약간 좀 음란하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잘생긴 남자들 뽑아가지고 궁궐에 막 데리고 오고 즐기고 막 그런 적도 있었거든요. 또 정치도 잘 못하고, 그러니까 나라가 아주 혼란했던 거죠. 통일신라 후기 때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최치원이 혼란한 나라를 생각하면서 읊지 않았나. 최치원을 우리가 그냥, 그냥 뭐 문장가라고 생각하지만 최치원은 유, 그 당시의 사상이 유학, 불교, 도교가 다 있었거든요. 근데 최치원은 이 세 개의 사상을 다 알고 있었어요. 예. 불교도 알고 있었고, 유학도 알고 있었고, 도교도 알고 있었고. 그래서 최치원을 우리는 대단하다고 생각하는데, 요 보면 첫째 줄에 보면 고라고 나와 있죠. 고. 이 불교에서 가장 말하는 게 고잖아요. 맞죠? 인생은 고라고. 이거 보면 약간 불교적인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불교에서 말하잖아요. 인생은 어차피 괴로운 건데 네가 행복을 추구하려고 하니까 그 괴로움이 더 생긴다는 게 불교의 그거잖아요. 예. 그 불교에 말하는 그 고를 생각하면 약간 또 허무해지긴 허무해져요. 그러니까 희망이 별로 없잖아요. 뭐 반드시 괴로운 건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그 내가 선행을 많이 쌓아가지고 다시 뭐 태어난다고, 연기설이라고 있거든요. 불교에서는. 그 연기를 한다잖아요. 그래서 내가 선행을 많이 쌓아서 뭐 다음 생에는 뭐 좋은 그런 사람으로 태어나는, 그런 생각하면 마음이 허무해지거든요. 또 그것도 우리한테 또 위로가 될 수도 있고, 그 행복을 계속 추구하려고 하는데 그 인생 자체가 원래 괴로운 것이니 너무 그렇게 하지 말라, 너무 슬퍼하지 말라, 이런 거죠. 불교에서 말하는 것은. 그 도교에서 말하는 거는 그거죠. 그 무위라고 있잖아요. 억지로 뭔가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위. 불교에서는 고를 가장 중시하고, 그 도교라고 있었어요. 도교. 도교에서는 <clears throat> 무위, 무위를 강조했었거든요. 무위라는 거는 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무위자연이란 말도 여기서 나왔는데, 도교는 그러니까 억지로 뭔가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무를 또 강조하죠. 우리가 무용지용이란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도교에서 말하는 가장 좀 제가 생각하기에 좋은 말인 게 쓸모없는 것에 쓸모있음이라는 거거든요. 그 세상에는 쓸모가 없는 게 없다는 거예요. 그 어떤 사람이 나무꾼이 있잖아요. 쓸모 있는 나무들은 다 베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쓸모 없는 나무가 있는 거예요. 큰 나무, 큰 등치만 크지. 근데 사람들이 어, 저 나무는 왜 저렇게 쓸모가 없지? 그러니까 그 도교에서 말하는 장자가 와가지고 어, 이것은 사람들을 한테 그 그늘이 되어주고 비를 피할 수 있고 그런 유용함도 있다고 그렇게 말을 해요. 그래 우리 사람들은 그 말이 의미하는 것은 그거죠. 사람들은 보통 유용을 중시해요. 유용. 우리 불교를 많이 아는데 도교는 사람들이 잘 모르더라고요. 이 유용이라는 건데, 유용. 유용은 쓸모 있음이라 해요. 쓸모 있음. 그 사람들은 이 유용만을 바라잖아요. 돈이 되고 안 되고, 그 사람이 나한테 도움이 되고 안 되고, 그 시간에 뭔가 이익을 바라고 안 되고, 그것만 바라잖아요. 근데 무용은 어찌 보면 뭐 쓸모 없음으로 그렇게 해석이 되거든요. 근데 그 무용도 쓸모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를 사귈 때도 있잖아요. 사귈 때 이 사람 유용만을 생각하면 못 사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실한 사귐이 아니죠. 아, 이 사람이 돈이 많으니까 사귀어야지. 이렇게 생각하면 사귀는 한계가 있는 거죠.
그리고 뭔가 이렇게 하려고 하면 이게 돈이 되는 거니까 무조건 한다. 그것도 유용이라는 거죠. 도가에서 보면. 무용이 아니라. 정말 사심 없이 그 사람과 사귀고 그런 게 진짜 우정이잖아요. 또 뭔가 이 학문한 또 이래 딱 하다 보면 이게 뭔지 무용 같잖아요. <laughs> 이게 돈이, 돈이, 아, 이게 돈 안 되는 것 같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도가에서 또 말하는 그, 그렇게 생각하면 유용인 거죠. 그 사람은 쓸모 있음만을 말한다. 이익만을 중시한다는 거예요. 항상 무용에 뭔가가 있다는 거죠. 쓸모 없음에 쓸모 있음. 그걸 잘 알아야 된다는데 사람들은 그걸 잘 모른다는 거예요. 우정이든 뭐 사랑이든 일이든 무용이 있을 때 진정 가치가 있는 거지. 유용만을 강조한다면 그런 게 의미가 없어지죠. 뭐든지. 그러니까 이 최치원이라는 사람은 이 세 개의 학문을 다 그걸 다 터득한 거죠. 유불도를. 그래서 최치원이 밑에 보면 아, 이걸 한번 읽어야 되는데 이거 현, 김현숙님이 읽을 수 있습니까? 한번 읽어보세요.
최치원 신라 성상한 어, 자는 동인이고 십이 세 때 당나라에 들어가서 당 희종 원년에 건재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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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귀국하여 성림학사가 됨.
한림, 한림.
아, 한림학사가 됨.
예,
만년에 가야산에 들어, 가야산에 은거함.
예.
시호는 문창후 계원필경.
오, 예, 계원필경. 최치원의 책이죠.
음.
다 적으셨습니까? 그러니까 한림학사라는 게 그거예요. 그 왕이 보좌하는 그런 중요한 그러니까 직책인 거죠. 왕한테 뭔가를 계책을 쥐었고, 그러니까 학사들, 그러니까 학자들의 그런 비슷한 거죠. 학자들인데 벼슬이 있는 그런 벼슬인데, 그렇게 권한은 높지가 않은데 꼭 필요한 그런 벼슬자리였던 거죠. 학사. 우리 요즘 대학을 졸업한 학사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만큼 학자들이 많이 들어갔던 그런 벼슬자리예요. 한림학사라는 게. 우리나라에도 이 한림학사가 있었어요. 우리도 옛날에 황제, 고려 때는 황제의 나라이지 않습니까? 황제의 직급체계에서는 이런 학사라는 그런 게 있었어요. 한림학사.
가야산에 은거했다잖아요. 만년에. 은거했던 게 자기가 상소문을 내도 그 여왕 자체가 약간 이상하다 그랬잖아요. 안 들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이제 이 포부를 못 펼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가야산으로 들어간 거예요. 신선이 됐다 그러잖아요. 신선이 됐는지 어떻게 죽었는지는 몰라요, 말년은. 그래서 뭐 여왕이 나라를 다스리면 안 된다는 소리, 뭐 신라 시대 때부터 이게 온 건데 잘 다스리는 사람도 있지 않았습니까? 뭐 선덕여왕 같은 경우에는 잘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갖다가 뭐 암탉이 울면 뭐, 뭐 집안이 망한다 뭐 그런 소리를 하는데, 그거는 역사를 다 모르는 사람이 하는 거죠. 여자들도 잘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뭐 선덕여왕이라든가 사임당이라든가 뛰어나신 분들이 많잖아요, 여성들도. 근데 그게 사회가 그만큼 이렇게 그걸 만들어줘야지 사임당 같은 인물이 나올 수 있도록. 너무 여성을 억압한다거나 그렇게 하면 안 되죠. 뭐 탈레반에 그런다잖아요. 여자들 뭐 눈만 내고 다니고. 뭐 조선, 우리도 조선시대 때 그렇지 않습니까? 약간 이렇게 써가지고 눈만 가리고. 근데 그건 또 학자들은 들어보니까 그 당시에는 워낙 치안이 좋지 않았기 때문에 양반들이, 그 귀한 양반집 딸이 얼굴 내놓고 거리를 돌아다니잖아요. 그럼 그때는 포졸들도 별로 없었고 집도 띄엄띄엄 있었잖아요. 지금처럼 씨씨티비도 없고. 근데 그 귀한 양반집 딸이 그 얼굴을 드러내고 가면 그 도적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네, 그런 거죠. 그래서 가렸고 갔다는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저희 선생님은 그래, 그러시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워낙 치안이 불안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이러면 뭐 여성 기아, 여성을 뭐, 에, 왜 그렇게 말하냐고. 남자들도 많이 가려 다녔잖아요. 조선시대는 갓 쓰고 이렇게 약간 가리고 다녔잖아요. 그게 약간 우리나라 사람들은 너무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고 다니는 게 그게 아니었어요. 우리나라는. 항상 갓을 쓰고 약간 가리고 다니고 그렇게 했었어요. 네, 모, 모자를 쓰고. 그래요. 우리 공자의 제자 중에 자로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래, 죽을 때 어떻게 죽었는지 아십니까? 자로가.
자로가 벼슬에 딱 나갔었는데 그 나라에 반란이 일어난 거죠. 근데 자로가 워낙 이렇게 성격이 그러니까 화통하고 이렇게 무장이었으니까 뭔가 자기가 뭔가를 난을 진압하려고 한 거예요. 혼자. 근데 그 상대에서 상대방에서 완전 단체로 덤빈 거죠. 자로한테. 그 자로가 칼에 엄청 많이 찔렸어요. 그래서 죽었을 때 딱 마지막 한 마디는 뭔지 알아요?
음.
예? 마지막 한 말이 뭔지 아세요? 그 이렇게 말해요. 스승님께서는 그 군자는 갓을 벗지 않는다고. 그래서 자기 갓이 칼에 맞았으니까 갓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그 갓을 딱, 딱 쓰고 죽었대요. 자로가. 그만큼 자로라는 사람은 스승을 엄청 중시 여겼어요. 그러니까 논어에 등장하는 인물 중에 뭐 자공도 있고 안회도 있고 뭐 증자도 있지만 그 공자를 지켜준 사람은 자로였어요. 예. 스승의 말이랑 무조건 듣는, 죽을 때까지 스승의 말 들은. 그게 우리 선비들도 그런 게 있었어요, 옛날에. 예. 항상 갓을 쓰고 다니고. 근데 서양식 문화가 들어오면서 다 갓도 벗고 그렇게 다니지 않습니까? 밑에 거는 격황소서라고, 이게 당나라 말기에 보면 황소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는데 최치원이 문장 하나로 난을 진압해버린 거예요. 워낙 이 문장 가고 그러니까. 근데 그 중에서 내가 그 도교에 관련된, 최치원이 도교에 능했다잖아요. 그걸 문장을 제가 뽑아왔어요. 이 문장이 가장 핵심적이거든요. 이 문장을 보자마자 그 황소라는 사람이 틈 넘어졌다잖아요. 그만큼 최치원을 문장 하나로 나라의 난을 진압할, 진압했거든요. 자, 한번 읽어봅시다. 도덕경운,
도덕경문
표풍부종조,
격풍무종조
치유부종일,
치우부종일
천지상불능구 이황어인호.
천지상
불능구 이황어인호. 예. 예, 이게 도덕경에 나오는 이야기. 도덕경은 노자가 지은 책이에요. 노자. 예. 근데 황당한 게 율곡이의 이름 있잖아요. 이름이랑 똑같아요. 노자 이름. 한자도 그렇고. 예. 율곡이, 제가 옛날 대학교 때 읽은 책이 율곡이 우리나라 최초로 도덕경에 해석을 했어요. 그 책이 저희 집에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율곡, 율곡도 어찌 보면 이 도교라는 책을, 도교, 도학, 도교를 섭렵했던 거죠. 율곡도 최치원이랑 비슷해요. 유불도를 다 알고 있었던 사람이죠. 도덕경을 해석을 하고, 그 제가 얼마나 그 감동을 받았는지 그 책이 엄청 읽었어요. 그 율곡이 해석한 걸. 그 도덕경의 운, 도덕경이란 거는 노자가 지은 책이죠. 그 이이라는 사람이. 표풍부종조. 표가 회오리 바람을 나타내는 거예요. 예. 표풍, 회오리 바람. 부종조. 종은 마칠 조자에 아침 조자잖아요. 아침을, 회오리 바람은 아침을 마치지 않고. 치우 부종일. 소낙비 치자거든요. 소나기 치. 예. 치우 부종일. 소낙비는 부종일. 종이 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천지상불능구. 천지도 오히려, 사, 오히려 상자에 불능은 뭐뭐 할 수 없다는 거죠. 구는 오렐구. 천지도 오래 갈 수 없거늘 황, 하물며, 인노, 사람이랴. 사람이겠느냐. 그러니까 황소에게 네가 아무리 지금 세력이 크다지만 천지도 이렇게 오래 갈 수 없는데 너가 너의 세력이 그렇게 오랫동안 남아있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문장에서. 그 황소가 이걸 보고 깜짝 놀라 넘어졌다죠. 그래서 난이 진압됐죠. 그래서 내가 저도 이 문장을 보면서 항상 위로를 받았어요. 도덕경이라는 책을 보면서. 그러니까 아무리 힘든, 저는 이렇게 해서 옛날에 이거 어떻게 받아들였냐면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은 오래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받아들였어요. 이 문장을 갖다가. 네. 너희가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이 아무리 있어도 그것은 오래 가지 않을 것이고 지금의 고난도 세월이 가면 잊혀진다는 거죠.
솔직히 그렇잖아요. 장례식에 누가 이렇게 돌아가셔도 그, 그때는 엄청 슬프지만 조금 세월이 지나면 그 슬픔도 좀 없어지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렇고 자기한테 닥친 뭔가 고난도 이렇게 세월이 지나면 이렇게 좀 없어지잖아요. 예. 그래, 이거 상당히 이걸 저는 읽으면서 감동을 받았었어요. 그걸 갖다가 최치원이 이걸 다 썼다니네. 김영삼 대통령인가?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어떤 책을 추천했어요. 김영삼 대통령이. 근데 그 사람이 도덕경을 추천해 준 거예요. 근데 그 당시에는 나라가 좀 혼란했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사람들이 좀 힘을 잃고 그랬잖아요. 김영삼 대통령 시절에. 그 아이엠에프도 터지고. 근데 그때는 사람들이 일어나야 될 때거든요. 근데 이 도덕경은 사람들한테 위안을 약간 주는데 힘은 내지를 못해요, 잘. 그래서 어떤 학자가 이렇게 말해요. 아, 김영삼 대통령이 도덕경 추천하고 있어요. 이걸 잘못 선정을 했다고. 그러면 도덕경은 힘, 누가의 서적은 약간 힘을 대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논어라는 맹자라든가 맹자에는 호연지기가 나오잖아요. 호연하게 뭔가를 일어서는 힘을 줄 수가 있는데 도덕경 같은 건 힘을 주기보단 위로를 많이 줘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걸 책을 잘못 선정했다 그러던데 저희 선생님이 그 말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 사람이 김영삼 대통령을 싫어해서 그런가 싶어가지고. 그리고 또 김대중 대통령은 또 목민심서를 추천했다 하더라고요. 요즘 대통령들은 왜 책을 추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맞죠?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칼의 노래를 추천하더라고요. 이순신 장군에 대해서 김훈 소설가가 지은 책. 그래서 내가 옛날에 어, 칼의 노래를 보고 이순신도 이렇게 힘든 그런 고뇌에 많이 빠졌구나. 그리고 이렇게 뛰어난 사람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거든요. 칼의 노래 읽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면 자기의 뭔가를 이렇게 표현, 자기의 사상이나 이런 걸 표현할 수 있는 책도 선정해보고 국민들에게 이걸 읽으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 있어, 있어야 돼요, 분명. 그 옛날 대통령들은 그런 게 있었잖아요. 맞죠?
그 뭐 좌우를 떠나서 그런 걸 해주면 좀 좋은 것 같은데. 아주 뭐 외국의 뭐 이상한 책들 있잖아요. 뭐 경제서적이라든가 그런 건 솔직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읽다가도 그런 걸 공감 못 하거든요. 그런 걸 추천하는 대통령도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우리의 고전, 뭐 목민심서라든가 논어라 이런 걸 추천하면 얼마나 좋아요. 대통령이 어느 정도 학식이 어느 정도 있어야 되는데. 그 황소 이걸 한번 또 김현승님이 한번 읽어보세요. 황소.
그래서
네, 마지막에 이거 하고 끝냅시다.
도덕경운, 아, 항소, 산동인으로 어, 의거에 과거에 실패하고 소금 장수를 하다가 팔백칠십오 년 왕선지의 난이 일어나자 산동 서부에서 군사를 일으켜 어, 왕선지가 죽은 뒤 대신 수천 유민을 지휘하여 중국 땅 대부분 추스렀다.
아, 밑에 황소. 네. 과거.
팔백팔십 년 장안에 들어가 희종을 몰아내고 황제위에 올라 국호를 제라함.
음,
팔백팔십사 년 이극, 이극용 등의 강군 반격을 받고 싸우다가 태산에서 타해 죽음.
음, 잘 읽었습니다. 오, 김현승님 잘하시네.
<laughs>
아, 나는 그냥